요것도 보면은 일반 공격할 때 단검으로.
계속해서 기억.
아이씨, 겁나 이쁘네. 보겠습니다.
림버스 컴퍼니, 지켜야 할 사람을 지키지 못한 나는 무엇이든 좋지?
또 거미. 아, 근데 두레박 또, 아, 저 뭐야, 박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창 쓰는 거
내 놈은 알고 있나. 그래, 그리 기대하진 않아.
겁나 이뻐.
앞으로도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해 칼을 쥐다 죽겠지.
<laughs> 이펙트가 원래보다 더 이뻐진 것 같아요. 어?
홍원 천장에 매달린 저 독주쟁이의 꼴지기 켜지를 반복할 때마다 실패했던 후회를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이번엔 반드시
어! 아, 이거 이거 아시죠, 여러분들? 던전에서 임대옥이 썼던 그 모션이랑 똑같은 모션, 삼 스킬 모션인 것 같고요. 이거 이제 일반 공격 해주는 그거 같고.
내가 너를 꼭 살린다.
어? 아군이 맞았는데, 에? 삼 스킬을 쓴다고?
만족스러운 얼굴은 아니고 나도 알고 있다.
삼 스킬을 지원으로 쓴다고? 이건 좀 신기한데?
썩 좋은 결과다면 도와라.
이러면 우리 메르체는 어떻게 되는 거지?
대관원의 그놈 모가지를 칠 그날.
누구는 걔 구린 일 스킬로 때리던데? 어?
이번에는 재미 좀 본가?
<laughs>
자들도 생각이 있으면 허접한 것들을 갖다 내진 않았겠지. 아니냐.
홍원 방랑무사 료슈로 나왔고요. 우리가 <laughs> 추측을 여러가지 많이 했죠. 뭐 추수약액일 것 같다, 아니면 이제 임대옥인 것 같다 이야기가 많았는데, 약간 행색이 조금 우리가 알고 있는 행색이랑은 다르긴 하네요. 그죠? 근데 여기 허리춤까지 보니까 임대옥이 맞는 것 같아요. 보면은 요, 요게 있단 말이죠. 조롱박이라고 해야 되나요? 조롱박, 표주박? 표주박이 맞나? 뭔가 취수약액 같기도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방랑무사라는 표현을 한 거 보니까 물통 챙기려고 물통 챙긴 것 같은데? 네, 그리고 일러스트가 아 굉장히 이쁩니다. 저 머리가 이런 머리인지 몰랐거든요? 아씨, 료슈는 왜 볼 때마다 개 이쁘지? 어느 순간부터 료슈가 이제 어? 최애는 아니지만 차애캐다 이 얘기를 항상 하고 있는데, 역사적으로 제가 이 리뷰를 하면서도 항상 료슈 캐릭터가 이렇게 이미지 변신하고 나올 때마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 말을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. 이제 에고로 처음 머리 긴 버전이 나왔을 때 아, 너무 이쁘다 이러면서 이제 방송하러 왔었던 기억도 있거든요. 잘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인게임인데 인게임도 장난 아닙니다. 한쪽 손에 단검 같은 걸 또 들고 있고요. 한쪽 손에 창. 짱이 되게 진짜 방랑하신 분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. 그죠? <laughs> 아, 겁나 많아. 그리고 머리가 너무 이뻐요. <laughs> 료슈만큼 리뷰할 때마다 이쁘다 소리를 한 열 번, 천 번씩 하는 캐릭터가 없다니까? 아니 진짜 겁나 이쁘잖아요? 여기에 표주박 있고, 여기에 단검 있고, 여기에 창 있고, 우산 있고, 뭔가 종합 선물 세트처럼 뭘 다 들고 다니네? 그치? 일 스킬인 것 같은데 한 번 그냥 표 찌르는 게 <laughs> 전부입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 원본이랑 똑같은 거 아시죠? <laughs> 원본도 원래 별게 없거든요. 일 스킬, 이 스킬, 삼 스킬이 그렇게 크게 별거 없고 그냥 그 누가 때리면은 거기에다가 같이 때려주기 이 정도밖에 없거든. 그래가지고 임대옥이랑 움직이는 게 똑같아요 지금.
그리 기대하진 않아.
그리고 이게 이 스킬이겠죠? 세 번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하면서 세 번 찌르는 모션.
앞으로
그리고 이제 이 스킬 모션 할 때 베고
그리 기대하진 않아.
방금 봄? 이게 창으로 찌른 게 아니라요, 한번 창으로 휘두른 다음에 그 다음에 휘리릭 하면서 왼쪽에 들고 있는 나이프를 돌려잡고 그 상태로 왼쪽 나이프로 찌릅니다. 아, 모션이 겁나 멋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게 딱 그 촥 하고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데 그게 굉장히 좋아요. 소리가 들어봐.
그리 기대하진 않아.
차라락 착 찌르고 한 번 더 돌아가서 찌르기까지.
앞으로 난
그리고 여기에서 보이는 게 이 쉴드 같은 거, 보호태세였나? 바람 모양으로 이렇게 되는 약간 그거인 것 같고요.
칼을 쥐다 죽겠지.
한 바퀴 구른 다음에, 아씨 개멋있어 <laughs> 모션이. 아니 원본보다 모션이 왜 더 멋있어진 것 같지? 아, 원본은 그냥 뭔가 저 멀리서 날아와서 휘리릭 뿅 하고 뱅글뱅글 도는 제주넘기를 하는 걸 보는 기분이었는데 료슈 버전은 어, 굉장히 좀 더 화려해졌다 해야 될까요? 적을 지나쳐 간 다음에 이 땅 긁는 거 창으로 착 하면서 긁고 지나가는 거, 착 하고 긁고 지나가는 거, 그 제동을 창을 땅에다 박아가지고 거는 게 진짜 개간지나지 않아?
사람을
거기에 이제 창 위에 딱 올라타. 딱 올라타서 반동으로 뱅글뱅글
홍원 천장에 매달린 저 가짜 조명이
하고 찌르기까지. 모든 게 찌르기로 마무리되네요. 일 스킬 찌르기, 이 스킬 한번 후려치고 단검으로 때리고 찌르기, <laughs> 삼 스킬 뱅글뱅글 돌아 찌르기. 예, 이렇게 해서 <laughs> 어, 모든 게 찌르기로 끝나는.
꺼지고 켜지를
그리고 나서 이제 보여주는 게 어, 같이 때려주는 게 아군이 때린 거에다가 일반 공격 해주기랑 맞은 다음에 뭐 일반 공격 해주는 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, 요것도 보면은 일반 공격할 때 단검으로.
실패했던 후회를 계속해서 기억하면 계속해서 기억.
아이씨 겁나 이쁘네. <laughs> 아니 겁나 이쁘지 않냐? 단검으로 샥 후리고 지나가기. 원래 그 임대옥은 그냥 적이 공격을 당하면은 거기에다가 빈틈 찌르기로 같이 공격하는 거였거든요. 여기는 이제 자세랑 이런 거 보니까 무너져 있는 자세인 거 보니까 흐트러짐 상태일 때 때리는 거 같네요. 하나 더 보여줍니다. 아까 저 삼 스킬 쓰는 걸 보여줬거든요. 아군이 공격 당했을 때 쓰는 것 같아요.
내가 너를 꼭 살린다.
삼 스킬을. 모션이 다르진 않고.
만족.
네, 삼 스킬을 쓰는데 가처가원을 쓰는 조건은 적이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공격 종료 후 공격당한 아군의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공격자를 가처가원으로 일반 공격함. 가처가원이 삼 스킬이고, 홍루가 흐트러진 상태인지가 좀 궁금한데?
어, 맞네. 저 들렸어요 소리? 들어봐. 들렸지? 흐트 터지는 소리. 어, 흐트 터지는 소리 나고 그 다음에 흐트 상태에서 아군이 맞았을 때, 그러면 흐트 상태에서 아군이 맞았을 때 가청원으로 공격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겠네.
내가 너를 꼭 살린다.
그죠?
만족스러운 얼...
예. 아니 근데 진짜 품은 <laughs> 아, 굉장히 치사하죠? 예. 정확히 창 있는 부분을 안 보여줬어. <laughs> 아, 일부러 헷갈리라고 이제 재미 주려고 했겠지만, 어, 정확히 요 부분을 잘라냈죠. 어, 정확히 요 부분을 잘라내가지고 딱 안 보이게끔 해서 임대옥인지 취소약액인지 뭔가 좀 <laughs> 가불론박이 일어나게끔 어, 좀 유도를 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네요. 그죠? 예, 굉장히 어, 재밌는, 재밌긴 했어. 그지? 궁금하기도 했고 댓글도 많이 달리기도 했고, 예, 이야기들, 여러분들의 추측 이야기들을 쭉 읽어봤을 때 취수약이다라는 분들도 꽤 많았고요. 네, 임대옥이라는 것도 꽤 많았고, 막 의외로 가람대 아닐까요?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, 대관원의 근원 모가지를 칠 그날을. 대관원의 근원 모가지라는 거 보면은 얜 <laughs> 뭐 어떤 일이 있었던 거지? 그지 않습니까? 아니 어떤 일이 있었던 거지? 이제 료슈가 이제 임대옥이랑 오버랩되는 인격이라는 건 알겠는데 이쪽 세계선이 아닌 것 같긴 해. 그지? 우리가 알고 있는 굴루가, 굴루가 있는 세계선이 좀 아닌 것 같긴 해. 좀 헷갈려요. 그죠? 예. 아무튼 그래서 에, 이렇게 나온다.
썩 좋은 결과는 아니네.
홍원 방랑무사 료슈가 나온다.
난 돈은 안 받는다. 대신 다음에 그날이 온다면 도와라.